음, 오늘은 아침부터 마트를 갑니다.
아침부터는 아니지. 점심 먹고.
아침 아이가?
응, 지금 열 시 십이 분.
열 시 십이 분. 오늘은 크게 할 일이 없었어. 가자. 무리띠 조심해리. 이야. 응.
결제 완료.
응. 아, 저 아까 다른 거 보고 있더만은 뭔지 저거는 우리 가인데 이래 보더만 잡았네, 지가.
음.
마트 어딘데?
그래서 나도 원래
입구. 아, 이게 마트가 빨간 거.
品牌麻拖、凉拖、皮鞋、运动鞋低至五折。
세차장 들어가는 거. 모텔 다시 들어가.
일로 내려가면
어.
밑에도 카트 있겠지?
있겠지? 들어왔다. 여수 상하이 파네. 아, 라, 오.
또 술 라인에서 술을 보고 있지요.
클래식 맥주.
찐따오, 생, 뭐 생맥 그런 거 같은데?
음. 음. 클래식이다, 클래식.
먹어볼래 그거? 번역한다고 난리 난리.
두리안, 두리안. 음, 냄새. 생리치.
갑자기 아저씨 들고 와서 줬어.
음. 생리치, 뭐 봐봐. 아, 우리 냉동만 맨날 먹다가 생은 안 먹은 것 같다.
나 호주에서 리치 따는 데서 이래서 많이 먹었는데.
나는 못 먹었다. 음.
역시 뭐.
모든 음식은 쌩쌩 하는 게 있다.
나 호주에서 많이 먹었어.
나는 호주 안 가봤어.
농장에서 <laughs> 일하면서.
맞지?
그때 그 맛이다.
생이 맛있지?
아니, 나 혼자서 먹던 그 맛이다. 생으로 따먹던.
음. 맨날 냉동 먹다가 생 먹으니까 맛있네. 닭발, 닭발, 닭발. 소세지, 과자라인.
이런 데 닭발 봐봐. 맞나 이제?
음. 저를 배달하는갑다. 여기 엠지들이 좋아하는 술.
우리나라에서는 먹어볼 수 없는 맛들이 엄청 많대.
음,
그래서 새로운 다른 맛으로 하나 가볼까 해서.
음.
오빠 땡기는 거 뭐 있어?
우와, 여기 이쁘게 깔아놨어.
어,
또 젤라고. 한국 사람들 이거 엄청 사가는갑다.
어, 그런 거.
자, 쇼핑 끝. 일단 다 담자. 삼백육십사 점 칠팔이 양. 우리 많이 못 샀다. 남들에 비해 우리는 너무 저렴하게 사네. Thank you.
택시 기다리는 중.
응?
택시. 그렇게 많이 안 샀네.
게살국수 먹으러 갑시다. 게살국수 먹으러 갑시다. 있으면 되고 줬으면 되고. 이 앉아. 귀찮다.
니하오.
앞으로 갔어. 자, 사보시오.
엄청 납작 돈가스야.
음.
맛있어? 음.
这份芥醋挂面啊。
이거 그냥 먹는 거다.
부어서. 오빠 면 위에 부어야 돼.
면에 뭘 탔다. 쏜다.
기름 네. 这个烫啊，你听懂吗？这个
Thank you.
谢谢. 뜨거우니까 건들지 말래.
이것도 맛있다.
그게 더 맛있다고?
그냥 먹어.
음, 그냥 먹어도 맛있어? 게살을 부어가지고.
음, 음, 냄새 난다. 짜!
짜?
음, 음, 게맛 난다.
맛이? 맛은? 맛있어? 이거 조개 같은데? 아이가?
껍데기 아이가?
조개 아이가?
게 내장 맛이.
음, 게 내장. 음, 음,
또 먹어 걸려?
음, 그 껍데기. 면에도 양념이 돼 있는 것 같아.
음.
음,
이렇게 하면 밥 먹어봐, 밥. 계란국. 음, 계란국.
국 맛있네.
참기름 많이 넣은 거는.
음. 이것도 여기 넣으라고 하던데 그냥 이것만 넣, 넣어볼까?
음. 아우, 간장인데?
그냥 간장이야? 간 맞추라는 건가 보다.
생강간장.
짠 게 아니가 그러면.
응, 짠 게 아니다. 이것만 넣어서 지금 먹었잖아.
음.
짠 게 아니다. 응.
그 향 때문에 짜다는 느낀 건가?
응. 그리고 이 간장 양념 때문에 조금 게 맛이 조금 덜한 것 같은 느낌도 있다.
음. 간장 넣어봐.
왜? 더 맛있나?
맛이 또 바뀐다.
아, 진짜?
일단 넣고. 이게 생강간장이다 보니까 맛이 바뀐다.
응. 음. 음.
그러니까.
혹시나 느끼하면 느끼함을 없애줄 수 있는 그런 건가?
음, 음. 반 먹고 반.
응.
맛있게 드세요.
음. 택시 타고 다시 이동.
어디?
어, 신, 신천지.
三百米处有违法拍照。
신천지? 응. 롤라장.
신천지로 가봅시다.
응. 성격 급한 택시 간다. 빨리 안 비키나.
장난 아니더라. 깜빡이 끄고 바로 이동하는 바바바바바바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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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그리고 욕 창문 내려서 욕하는 거 봤지?
어.
나 이런 자리 처음이야.
신천지.
신천지. 아, 사진 찍는다 옆에.
사진 찍어줄까?
아니? 어, 말라.
거긴 없네. 아, 요렇게 사람들.
그러니까 이런 카페, 카페 거리들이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구역구역.
어. 오, 웨이팅도 있다.
어, 장난 아니네.
저 집 얼마 맛있길래?
와, 사람 엄청 많네. 난징동도 만만치 않네, 맞지?
와. 어. 이거 밤에 되면 사람 더 많겠네.
어지.
요, 요, 요걸로 사진 찍어, 메리스.
응?
메리스.
사람들이 엄청 비 오는데 줄 서 있는데 대한민국 임시정부 들어가려고 줄을 이렇게 서.
이게 한국의 열정이란 것이요. 열정.
아.
따라해봐, 열정.
<laughs> 오빠, 옛날 사람 같아.
어? <laughs> 열정.
와, 줄 봐라.
임시정부 저기 사진 한 카트 찍고.
사람들 사진 촬영하네. 여기가 임시정부에서 들어가는.
어, 거기 줄 서면서 이제 요 차례가 오면 한번 카- 카트 찍고 여기로 들어갔다가 저 뒤쪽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응, 들어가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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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다.
응. 정이의 지친 모습.
음, 다리가 맛이
다리가 맛이 갔어. 요는 미디어도 있다. 어. 요 위에 뭐가 무엇이 많네. 좀 쉬다 또 가자.
이 동네는 뭐야?
어서오세요. 두앤두더입니다. 점도더. 투고. 들어가자. 들어가자. 우리 들어간다고 이야기했는데? 여기 큐알 찍어라. 오빠 진행이가 곧다리였어.
응. 네. 이거, 이거 할 거지?
응.
이거만 하나, 이거 두 개만 하면 될 거지? 두 개만 포장한다.
체크하지 말고 그냥 이야기해보면 아닌가?
Two.
呃，这个吗？这个一 份有size，要两个。
응, 응, 응.
여섯 피스.
아, 여섯 피스인데 두 개 시킬 거냐고 묻길래, 응, 그랬다.
두 개. 응, 응, 그래. 잘했다.
오빠가 계산해, 알리페이로.
这个，two two。
야! 응? 이거 뭔데, 뭐가 두 개?
근데 전부 다 이 홍창펑 먹는다.
응, 그럼 여기는 그게 메인이니까.
아, 홍창펀이?
응. 근데 하나만 포장하기에는 그렇다, 이가.
어, 샤오마이도 또 틀리네. 어, 그냥 창펀도 좀 틀리다. 큐.
절로는 못 나간다, 이가.
일로 나가면 되지. 포장이, 포장 도시락이 사 원, 사 위안이다.
응.
사람이 없다.
난 이거 먹어야지.
응?
난 이거 먹을 거야.
나도 그거 먹어야지.
오빠도 이거 먹을 거가.
아, 아, 아보카도 종류 그렇게 있는 거가.
종류가 이렇게 있거든. 어, 난 이거.
나는?
피스타치오 들어간 거.
나는 밑에 거?
이거? 아니면 이거? 이거 아, 아보카도 올려져 있는 거고 나는 피스타치오가 올려져 있는 거야.
이건 뭐야?
이거는 무슨 슈, 슈, 몰라. 뭐 들어간지. 찍어볼까?
구아바.
아몬드 들어간 것도 있고 피스타치오 들어간 거 있고
구아바 아보카도. 자몽.
재스민 그거를 재스민 들어간 거. 아, 구아바.
오리지널.
빨간 건 구아바 들어간 거.
오, 아유가.
택시 불러서 다시 호텔로 go go go. 비가 주룩주룩.
비가 주룩주룩.
그래서 좀도둑에서 포장해온 홍미창펀. 그리고 이거는 모아 요거트. 짠!
맥주 먹는 거 요리 생겼다. 새우가 많이 들었네.
어디 보자. 오, 겨자?
이건 뭐야? 피넛버터.
아, 피넛버터. 그거는 간장이지.
응. 비가 안 와?
지금은 비가 안 오는 것 같긴 해.
응, 응, 이렇게 봐봐.
베이징덕 먹으러 출발.
출발. 다섯 시. 다섯 시. 응? 응, 빌려가.
알았어.
응. 미니소레.
사람들 줄 서서 들어가.
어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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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줄이.
저 앞에 줄 서 있어.
가지마. 우리는 가지마.
우와, 대단한 미니소야.
가자, 가자.
오, 사람 엄청 많아. 이걸 시켜?
이거 아까
오리 먹는 집이 이리 생겼어요.
받으시오.
음,
이거 처음에 거기서 먹었던 그 맥주지? 똑같은 거.
똑같은 거다. 됐어, 됐어, 됐어. 오, 시원해.
여기는 알리페이로는 주문이 안 되고 위챗페이로만 가능해요. 깔아, 안 깔아왔으면 어쩔 뻔.
어, 이건 뭐지?
소금, 설탕.
설탕.
아, 그 껍데기 찍어 먹는 설탕.
음. 진간장.
아, 이 야채가 혹시 그거 같이 전병이랑 싸먹는 그거 같다. 그건 같다.
이거 젤리.
아, 젤리야?
음. 달달한 젤리. 볶음밥 먹어봐.
퍼줄게.
어.
음. 아, 숙주 나물 볶음인데
그냥 숙주나물 볶음인데?
약간 없지 않아 그 느낌이 나.
응?
그 소스 느낌이 아니고 먹는 맛에서 그 팟타이 느낌이 나.
응.
소스는 아니다.
팟타이 느낌이야?
응.
요 면 있네? 당면.
면 있네? 몰랐다.
음, 음.
맞죠? 무슨 느낌인지 알아.
야.
밥이랑 같이 먹어.
음, 음.
그래서 밥을 시켰잖아. 오리 나왔어요.
음.
이게 반마리 싸먹는 거.
먹어보자.
껍데기 먼저 설탕에 찍어 먹어봐봐.
음.
설탕에 찍어 먹는 거래.
설탕에.
어.
내 맛이 아니다. <laughs> 먹어봐봐. 응? 응. 설탕을 많이 찍어라. 안 하나.
근데 맛있는 건 모르겠고 그냥 달달하니 폭삭폭삭하니.
응? 기름 쭉쭉 나오니.
어, 어.
기름이 쭉 나오면서 나 별로인 것 같아. 냄새 안 나고?
어, 냄새 안 나는데 그냥 이거 처음에 내려왔을 때 지금 이렇게 오리 냄새가 나고, 어, 딱히 뭐 그런 그냥 오리 냄새.
음.
안에 살은 이거랑 싸 먹는 거고 껍데기는 설탕 찍어 먹는 거.
음. 음.
이거 다리, 다리 오빠 먹어라.
음.
잘 뜯어 먹어라.
네.
전병을 깔고
음.
오이 하나씩만 해.
아이, 전병이가. 아, 한 장씩 붙어있네.
어, 얘기했잖아. 이게 젤리.
오, 신기하네.
응. 넣고 그 다음에 살코기, 살코기를 넣고, 어, 이거는 살코기.
껍데기가 이거?
살코기를 넣고 말아.
고기를 넣고,
말아.
살코기 넣고, 한 개씩 먹고 젤리도 넣었어?
어, 젤리 넣었어. 말아.
마라. 아, 이래 간장 찍어 먹는 거네.
어, 이렇게 해서 간장을 찍어.
응.
말아. 간장을, 어, 간장을 너무 많이 찍었나?
아니다. 많이 찍으면 짭지. 근데 먹을만하다.
찍어서 먹어요. 앙.
아, 근데 와 하면서 먹네. 나는 와 안 나온대.
고기 맛을 잘 못 느끼겠는데 야채랑 전병 맛 때문에.
네 점씩 넣어야 된다.
나 두 점 넣었어. 일단 맛있게 먹자.
응. 이건 모르겠다.
<laughs>
어, 진짜. 맛이 어땠나요?
그냥 그랬어.
그냥 그랬어.
어, 그냥 일단 다 도전이지. 뭐 동파육도 생전 처음 먹어보는 거고, 베이징덕도 생전 처음 먹어보는 거고, 다 그냥 일단은 도전.
음. 도전.
왔으니까, 처음 중국에 왔으니까 처음 다 먹어보는 거지.
음.
그냥 그랬다. 어쨌든 나의 one pick은 그 홍미창펀이 제일 맛있다. 그 외에는 다 그냥 음 그냥 먹을 만한데 굳이 다 뭐 그런 맛.
음. 그렇군.
음. 야경 보러 갑시다. <laughs> 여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바로 가볼까?
야, 여기 서봐봐.
<laughs> 몰라? 모르겠다. 딱히. 딱히 그렇게 예쁘게
이쪽에.
응?
이쪽에서 봐봐.
호텔로 돌아왔어요.
고생했어.
바이바이.
바이바이.
오늘 good night.
벌써 자? 한잔 먹고 자.
음. 체크아웃 합니다. 체크아웃.
커피는? 포켓 커피. 음. 비가 좀 온다.
가자.
가자. 체크아웃 하고 있어요. 이제 우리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음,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집에 간다.
공항 도착. 어, 근데 추워.
썰렁하다.
어, 추워, 추워.
짐검사 또 해야 된다.
어.
예, 이제 끝났다. 뭐 또 먹네. 우리 찡이 잘 먹네. 이 먹고 또 가보자.
이제 집에 갑니다.
갑니다.
안녕.
안녕.
상하이 여행 끝.
벌써 끝?
어.
끝.